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인간관계에서 가장 어려우면서도 필수적인 기술, 바로 적당한 거리두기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해요. 우리는 모두 누군가와 가까워지고 싶어 하지만 거리를 조절하지 못하면 의도치 않게 상처를 주고받기 쉽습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상대가 부탁을 해오는데 거절하기 어려워서 결국 억지로 들어주고 나중에는 혼자서 왜 또 내가 다 떠안았지 후회하는 순간 말이에요. 또는 너무 친하다고 생각했던 친구에게 마음속 깊은 이야기를 털어놓았다가 그 이야기가 다른 사람들에게까지 퍼져서 한동안 이불킥을 했던 기억도 있을 거예요. 오늘은 그런 시행착오를 줄이고 스스로를 보호하면서도 건강한 관계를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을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먼저 거리두기를 단순히 차갑게 선 긋는 일이라고 오해하는 분들이 많아요. 하지만 진짜 거리두기는 서로를 위해 따뜻하게 만드는 안전선이죠. 공원 산책로에 놓인 난간을 떠올려 보세요. 난간은 우리를 가두기 위한 벽이 아니라 무심코 발을 헛디뎌 낭떠러지로 떨어지지 않도록 지켜주는 장치입니다. 인간관계에서도 난간 같은 안전선이 필요합니다. 그 선이 없으면 상대도 어디까지 다가가야 할지 몰라 불안해지고 우리는 우리대로 지칠 때까지 밀려나게 돼요. 자, 그럼 어떻게 거리두기를 연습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는 내 마음의 적정 온도를 알아차리는 겁니다. 우리가 감정적으로 뜨거워질 때, 예를 들어 억울함이나 분노가 치밀 때 대부분은 이미 거리가 무너졌다는 신호예요. 상대가 나를 존중하지 않았다기보다 내가 나를 먼저 존중하지 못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럴 땐 잠깐 숨을 고르고 지금 내가 원하는 건 무엇이지?를 자문해 보세요. 답이 명확해질수록 경계선도 선명해집니다. 두 번째는 작은 no부터 연습하는 거예요. 거절이 어려운 분들은 대개 처음부터 싫어라고 못해요. 그럴 땐 조금 생각해 볼게. 이번엔 힘들 것 같아. 같은 완충 문장을 사용해 보세요. 말의 힘은 반복에서 나옵니다. 처음엔 어색해도 여러 번 해보면 어느새 가장 자연스러운 자기 보호막이 됩니다. 중요한 건 내 마음속에선 이미 no를 확정했다는 사실이에요. 상대에게 시간을 끌어주는 것이 아니라 나 자신에게 내 선택을 존중하겠다고 선언하는 과정이죠. 세 번째는 거울 대화법입니다. 상대가 내 선을 넘을 때 감정을 그대로 되돌려주는 방식인데요. 예를 들어 친구가 너는 늘 바쁘다니까 하고 불만을 터뜨리면 이렇게 답해봅시다. 내가 자주 시간을 못 내서 서운했구나. 나도 요즘 정신없어서 아쉬웠어. 상대의 감정을 비춰주고 동시에 자신의 상황도 솔직히 드러내는 거예요. 그러면 상대는 공감받는다고 느끼고 우리는 우리 사정을 설명할 기회를 얻죠. 거울은 빛을 반사할 뿐 칼날처럼 베이지 않습니다. 이 방법은 부드럽지만 효과적으로 선을 세워줍니다. 네 번째는 물리적 거리도 중요하다는 점을 잊지 마세요. 요즘은 메시지 한 통이면 언제 어디서든 연결될 수 있지만 그만큼 방어막도 얇아졌어요. 밤늦게 울리는 카톡 알림, 주말에 쉴 틈 없이 들어오는 업무 요청, 이 모든 게 심리적 침입입니다. 휴대폰 알림을 끄거나 업무용 메신저는 특정 시간 이후 자동으로 로그아웃되도록 설정해 보세요. 처음엔 죄책감이 따라올 수 있어요. 하지만 곧 이 정도 휴식은 너무나 당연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가 숨 쉴 공간을 확보해야 다음 대화도 더 따뜻해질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 감정 저축 통장을 만들어 보세요. 관계마다 한도는 달라요. 가족, 친구, 동료에게 내가 줄 수 있는 에너지의 선을 정하고 통장 잔고가 부족할 땐 과감히 입금을 멈춥니다. 그리고 휴식을 통해 다시 채우세요. 누군가에게 내 에너지를 나눠주고 남지 않을 정도로 비워버리면 결국에는 작은 말에도 폭발하게 됩니다. 우리는 이미 여러 번 그런 경험을 해왔죠. 그러니 피로가 쌓이기 전에 자신을 돌보는 것이 거리두기의 핵심입니다. 여섯 번째는 나만의 공간과 시간을 존중하는 의식을 갖추는 겁니다. 아무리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살아도 하루 십 분이라도 혼자 숨 돌릴 구석이 필요해요. 좋아하는 음악을 듣거나 짧은 산책을 하거나 그냥 창밖을 보는 것도 좋습니다. 이 시간을 의례처럼 정해놓으면 주변 사람들도 그것을 존중하게 됩니다. 특히 부모가 된 후엔 더욱 그러한데요. 아이에게도 엄마 아빠는 지금 휴식 중이야라고 알려주면 아이 역시 자신의 감정과 시간을 존중하는 방법을 배웁니다. 마지막으로 거리두기는 결코 이기적인 행동이 아니라는 점을 꼭 기억하세요. 우리는 모두 건강한 상호작용을 원합니다. 상대에게 무한정 맞춰주는 건 배려가 아니라 부담일 수 있어요. 적절한 거리는 오히려 관계를 오래 지속시킵니다. 모닥불도 가까이 서면 뜨겁고 멀면 춥듯 따뜻함을 느낄 수 있는 거리는 생각보다 짧지 않습니다. 중요한 건 그 거리를 스스로 측정하고 조절할 수 있는 용기예요. 이제 여러분께 작은 숙제를 드릴게요. 오늘 하루가 끝나기 전에 누군가의 부탁이나 메시지에 잠깐만 내가 정말 이걸 원하는지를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그리고 만약 마음이 아니라고 말한다면 부드럽지만 단호하게 no를 외쳐보세요. 그 순간이 여러분의 첫 번째 안전선을 세우는 날이 될 겁니다. 우리 모두가 스스로를 지켜낼 수 있을 때 관계는 더 건강하고 따뜻해집니다. 여러분의 하루가 조금 더 가볍기를 바라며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스스로를 지키는 일 절대 미뤄두지 마세요. 감사합니다.